안녕하십니까. 동대문구청장 유동열입니다. 이번 주민총회에 참여해 주신 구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또 비대면으로 이번 총회를 준비해 주신 각 동의 주민자치회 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존경하는 구민 여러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얼마나 힘드십니까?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서 우리 모두 최선을 다해 가고 있습니다. 예, 코로나 백신 접종이 순조롭게 잘 진행이 되고 있어서 아마 금년 가을쯤이면 모두가 정상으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이번 주민총회를 통해서 우리 동네의 정책들을 잘 발굴하고 또 의견을 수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동네가 살기 좋은 동네가 되도록, 다른 동에 비해서 앞서가는 그런 동네가 되도록 주민 여러분들의 좋은 의견을 내주시면은 구청에서 적극적으로 또 성원하고 지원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민 여러분들 스스로 좋은 의견들을 내서 알차고 보람 있는 그러한 우리 동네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라면서 코로나십구 잘 이겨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제일 회 전농 일동 주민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농일동 주민자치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전농일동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농일동 주민자치회장 조용현입니다. 전농일동 주민 여러분의 평안과 건승을 기원하고 전농일동 자치회가 소통과 협력의 아이콘으로 거듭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전농일동 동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주민자치회장님 이하 회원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도는 주민의 민주적 참여와 풀뿌리 지방자치 활성화, 이를 통한 주민화합과 지역 발전을 이루기 위해 기존 주민자치위원회에서 주민자치회로 확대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회장님 이하 회원 여러분께서는 앞으로도 좀 더 주민 여러분의 의견을 경청하고 함께 토론하면서 마을 공동체가 더 한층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또한 많은 회원들이 주민자치회의 발전을 위해선 반목과 대립 대신 화합을 통해 서로를 인정하고 포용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대화와 타협하는 마음으로 서로가 하나 되는 전농일동 주민자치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주민들의 소망하는 의견들이 주민자치회를 통해서 하나하나 해결되는 물꼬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우리 전농일동 주민자치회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면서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전농일동 주민자치회 회장님의 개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주민총회 투표 인원이 정족수를 넘겼으므로 주민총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회장님께서 주민자치회 현황 보고를 해주시겠습니다.
일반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주민자치위원 총 사십구 명으로 남성 십팔 명, 여성 삼십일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임원은 회장 한 명, 부회장 한 명, 감사 한 명, 간사 한 명, 세 개 분과의 분과장 각 한 명씩입니다. 분과는 환경분과, 복지분과, 문화분과, 자치회관 분과로 구성되며 환경분과 십육 명, 복지분과 십칠 명, 문화분과 십육 명 운영되고 있으며 자치회관 분과는 임원들이 맡고 있습니다. 회의 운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전농일동 주민자치회의는 정기회의, 임원회의, 분과회의, 민간협력회의 월 일 회 이상 사업실무회의를 수시로 운영하고 있으며 민주적 의사소통과 민간협치를 기반으로 지역 현황을 내실 있게 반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분과 활동 현황에 대해 각 분과장님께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환경분과장님께서 사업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환경분과장 김민정입니다. 환경분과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사업으로 전일 줍킹과 아름다운 마을 만들기를 계획했습니다. 주민 여러분과 함께 아름다운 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은 복지분과장님께서 사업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복지분과장 한인순입니다. 복지분과에서는 이천이십이 년도 사업으로 육칠팔구 활력 충전과 어르신 돌봄과 김장 나눔을 계획을 했습니다. 주민 여러분과 함께 건강한 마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문화분과장님께서 사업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문화분과장 천일환입니다. 문화분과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사업으로 문화력 쑥쑥과 한마음 음악회를 계획했습니다. 주민 여러분과 함께 문화가 가득한 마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분과장님들의 열정이 넘치는 사업계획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자치계획의 수립 경과 보고입니다. 회장님께서 간략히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전농일동 주민자치에서는 이천이십이 년도 자치계획 수립하기 위해 지난 이월 분과 구성 이래 각 분과별로 다양한 의, 의제를 발굴, 검토해왔으며 정기회의를 통해 가장 적합한 의제를 주민총회에 상정하기로 했습니다. 동단위 계획형 시민참여예산 사업으로 세 개의 의제를, 주민세 예산 사업으로 세 개의 의제를 선택하였습니다.
다음은 투 개표 과정 및 결과 보고입니다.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육칠팔구 활력 충전 문화력 쑥쑥, 어르신 돌봄과 김장 나눔, 한마음 가을음악회, 전일 줍깅 문화력 쑥쑥, 전일 줍깅 육칠팔구 어르신 돌봄과 김장 나눔, 한마음 가을음악, 전일 줍깅 육칠팔구 활력 충전, 한마음 가을음악회, 아름다운 마을 만들기 어르신 돌봄과 김장 나눔. 결과 보고 잘 보았습니다. 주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자치계획 선정 결과 보고입니다. 회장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영상에서 보신 바와 같이 우리 동네 자치계획은 동단위 시민참여예산 사업에서 전일줍기 육칠팔구 활력충전, 문화력 쑥쑥이, 주민세 사업에서 아름다운 마을 만들기, 어르신 돌봄과 김장 나눔, 한마음 가을음악회가 선정되었습니다. 이상 여섯 개 사업이 이천이십이 년도 우리 동네 사업으로 선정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자치회장님의 소감 발표와 폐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자치위원님들의 열정과 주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상으로 제일 회 전농 일동 주민총회를 마치겠습니다.